술잔이 기울고 웃음이 무르익던 그 순간이었습니다. 야, 우리 한번 바꿔볼까? 부부끼리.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 하지만 테이블 위의 공기는 단번에 얼어붙었습니다. 준혁은 말없이 잔을 내려놓았고 미숙은 웃음을 잃었습니다. 영희는 낮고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그만해요. 그날 밤 네 사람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아무도 두고 오지 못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진심 어린 댓글이 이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연기가 자욱한 고깃집 안. 벽에 걸린 달력은 어느새 낡아 있고 환풍기는 오래된 소음을 낸다. 네 사람이 마주 앉는 이 자리는 이십 년째 이어온 자리다. 자리를 고를 필요도 없다. 들어서면 몸이 먼저 안다. 동훈이 먼저 앉아 소주병을 열었다. 잔을 돌리는 손이 능숙하다. 야, 늦었어. 고기 다 탄다. 영희가 가방을 내려놓으며 웃었다. 오다가 주차 때문에. 미숙이는? 나 여기. 미숙이 안쪽 자리에 이미 앉아 있었다. 준혁은 그 옆에서 메뉴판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특별히 뭔가를 보는 것 같지는 않았다. 그냥 시선을 둘 곳이 필요했던 것처럼. 불판 위에 삼겹살이 올라가고 기름이 튀기 시작했다. 동훈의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자리를 채웠다. 요즘 골프 다시 시작했거든. 아, 진짜 이게 중독이야. 새벽 다섯 시에 눈이 떠져. 나이값 하네. 영희가 집게를 들며 받아쳤다. 그게 나이값이야? 그게 건강이지. 웃음이 돌았다. 미숙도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이 채 가시기 전에 미숙의 시선이 준혁 쪽으로 흘렀다. 준혁은 잔을 손으로 감싸고 있을 뿐 마시지 않았다. 미숙이 영희에게 말을 걸었다. 수진이는 요즘 어때? 취직 준비한다고 했잖아. 아직? 면접을 세 번인가 봤는데 다 안 됐대. 애가 속으로 많이 힘든가 봐. 표현을 잘 안 해서 더 모르겠어. 그 나이 때가 제일 힘들지. 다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잡히는 것 같고. 영희가 고개를 끄덕였다. 잠깐 대화가 조용해졌다. 동훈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왔다. 준혁의 어깨를 탁 쳤다. 야, 박준혁. 너 오늘 왜 이래? 장례식장 왔어? 준혁이 그를 바라봤다. 잠깐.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웃어. 사람이 웃어야 복이 들어오지. 복 많이 받아라. 동훈이 껄껄 웃었다. 혼자였다. 술이 두 병째로 넘어갔다.
동훈의 이야기는 점점 길어졌고 목소리는 조금 더 커졌다. 옆 테이블의 중년 부부가 슬쩍 이쪽을 바라보다 시선을 거뒀다. 아, 그 양반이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자기가 팀장이라고. 내가 그랬지. 팀장이 밥은 사줘야 팀장이지. 말만 팀장이면 직함이 팀장이지 사람이 팀장이냐고. 영희가 조용히 그의 팔에 손을 얹었다. 살며시, 그러나 분명하게. 동훈이 잠깐 멈칫했다가 톤을 낮췄다. 미숙은 웃어주고 있었다. 자연스럽게, 오래 해온 것처럼. 그런데 어느 순간 자신이 왜 웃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재미있어서가 아니었다. 분위기가 흐트러지면 안 될 것 같아서였다. 언제부터 이랬을까? 미숙은 잠시 자신의 표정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멍하게 앉아 있었다. 그때였다. 준혁이 천천히 소주잔을 뒤집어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소리도 없었다. 동작도 크지 않았다. 그냥 조용히 잔을 엎어놓은 것뿐이었다. 동훈은 몰랐다. 영희도 미처 보지 못했다. 하지만 미숙은 봤다. 그 작은 행동이 무엇을 뜻하는지 미숙은 알았다. 더 마시지 않겠다는 게 아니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는 뜻이었다. 말로 하지 않아도 그 정도는 알 수 있었다. 이십 년이 그냥 쌓인 게 아니었으니까. 미숙은 자신의 잔을 들어 천천히 입술에 댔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가슴 한쪽이 조용히 서늘해졌다. 세 번째 소주병이 거의 비어가고 있었다. 불판 위에 불도 꺼진 지 오래였다. 기름이 굳어가는 냄새가 났다. 동훈이 잔을 다 비우고 혀를 찼다. 아, 좋다. 역시 이 집이야. 그는 팔짱을 끼고 네 사람을 한번 둘러봤다. 그러다 갑자기 목소리를 낮췄다. 낮추면서도 웃음이 섞여 있었다. 무언가 재미있는 말을 꺼내려는 사람 특유의 표정이었다. 야, 우리 한번 바꿔볼까? 부부끼리. 영 점 오 초였다. 그 짧은 시간 동안 테이블 위의 공기가 통째로 멈췄다. 준혁도 미숙도 영희도 숨을 들이마셨는지 내쉬었는지도 불분명한 정지였다. 동훈만 혼자 껄껄 웃고 있었다.
자신이 꽤 재치 있는 말을 했다는 얼굴로. 그 웃음소리가 오히려 더 이상하게 들렸다. 준혁이 손에 들고 있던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소리가 유난히 컸다. 일부러 그런 건지 그냥 그렇게 된 건지 알 수 없었다. 그는 동훈을 바라보지 않았다. 시선을 테이블 어딘가에 고정한 채 입을 다물었다. 미숙은 아까부터 손에 쥐고 있던 냅킨을 접었다. 그리고 폈다. 다시 접었다. 손이 뭔가를 해야 했다. 얼굴에서는 웃음기가 완전히 사라져 있었다. 억지로라도 웃으려 했지만 이번엔 그것도 되지 않았다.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았다. 동훈이 눈치를 챈 건지 아니면 그냥 다음 말이 필요했던 건지. 농담이야, 농담. 에이, 다들 왜 이렇게 심각해? 손을 내저으며 화제를 돌리려 했다. 골프 얘기를 꺼내려다 말았다. 분위기가 생각보다 무거웠다. 그때 영희가 말했다. 낮고 또렷하게. 그만해요. 딱 세 글자였다. 화를 낸 것도 아니었다. 목소리를 높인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 짧은 말이 테이블 위에 떨어지는 순간 동훈이 처음으로 멈칫했다. 영희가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동훈도 이십 년 만에 알고 있었다. 잠깐 그를 바라보던 영희의 눈은 금방 내려갔다. 더 말하지 않았다. 말하지 않아도 충분했다. 테이블 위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아까의 그 자리가 맞는지 싶을 정도였다. 불판도 차갑고 소주병도 비어있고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않았다. 준혁이 조용히 손을 뻗어 테이블 끝에 놓인 계산서를 집어들었다. 오늘 여기까지 하자. 아무도 말리지 않았다. 동훈도 이번엔 뭐라 하지 않았다. 골목으로 나왔을 때 찬 공기가 먼저 와 닿았다. 네 사람이 나란히 서는 그 짧은 순간이 어색했다. 이십 년 동안 이 골목에서 헤어진 횟수를 다 합치면 수백 번은 됐을 텐데 오늘따라 인사 한마디가 나오지 않았다. 동훈이 먼저 손을 들었다. 다음에 봐. 다음엔 내가 쏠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준혁은 이미 몸을 돌리고 있었다. 미숙은 고개만 작게 숙였다. 영희는 핸드백 끈을 고쳐 잡으며 조심히 가요 라고만 했다. 눈은 마주치지 않았다. 네 사람이 골목 어귀에서 각자의 방향으로 흩어졌다. 발소리가 멀어졌다. 동훈의 다음에 봐는 골목벽에 잠깐 맴돌다 사라졌다. 택시는 조용히 달렸다. 준혁이 오른쪽 창밖을 보고 있었다. 미숙은 왼쪽을 봤다.
두 사람 사이에는 핸드백 하나가 놓여 있었다. 별로 크지 않은 가방인데 오늘따라 그게 꽤 넓어 보였다. 라디오에서 오래된 트로트가 흘러나왔다. 운전기사가 볼륨을 낮추지 않았다. 노래는 계속됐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 가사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냥 소음이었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나았다. 신호에 걸릴 때마다 차 안이 더 조용해졌다. 준혁이 한 번도 미숙 쪽을 보지 않았다. 미숙도 마찬가지였다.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서가 아니었다. 꺼낼 말이 없어서도 아니었다. 지금 그 말을 꺼냈을 때 어디로 흘러갈지 두 사람 모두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택시가 아파트 앞에 섰다. 준혁이 먼저 내렸다. 미숙이 뒤따랐다. 현관 앞에서 준혁이 열쇠를 꺼냈다. 도어록 번호를 누르려다가 그 손이 잠깐 멈췄다. 일 초쯤이었을까? 눈에 띌 만큼 긴 시간이 아니었다. 하지만 미숙은 봤다. 그 멈춤을. 준혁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내리고 천천히 신발을 벗었다. 불을 켜지 않았다. 준혁이 먼저 들어가고 미숙이 뒤따라 들어왔다. 현관 불만 켜진 채로 잠시 서 있었다. 미숙이 부엌으로 갔다. 컵을 꺼내 정수기에서 물을 받았다. 준혁에게 건넬까 잠깐 생각했다. 손을 들었다가 내렸다. 그냥 혼자 마셨다. 물이 목을 넘어가는 게 느껴졌다. 차가웠다. 준혁 씨. 조용히 불렀다. 억지로 꺼낸 말이 아니었다. 그냥 그 이름을 부르고 싶었다. 준혁이 걸음을 멈췄다. 돌아보지 않았다. 피곤해. 그게 다였다. 그는 서재 쪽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혔다. 크게 닫은 게 아니었다. 오히려 조심스럽게 닫혔다. 그게 더 멀게 느껴졌다. 미숙은 소파에 앉았다. 거실 불을 켜지 않았다. 현관 쪽 불빛이 희미하게 들어왔다. 서재 문을 바라봤다. 문 아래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준혁이 그 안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한동안 그냥 앉아 있었다. 핸드백도 내려놓지 않은 채였다. 서재 안에서 준혁은 책장에서 책을 꺼냈다. 아무 책이나 집었다. 펼쳤다. 눈이 첫 줄 위에 올라가 있었지만 읽히지 않았다. 같은 줄을 세 번 보다가 책을 덮었다. 동훈의 목소리가 귓속에서 맴돌았다.
야, 우리 한번 바꿔볼까? 부부끼리. 웃으면서 한 말이었다. 정말 농담이었을지도 몰랐다. 동훈이 원래 그런 사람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 말이 공기 중에 퍼지던 순간 준혁은 자기 안에서 뭔가가 움찔했다는 걸 알았다. 그게 불쾌함인지 당혹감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지 아직도 정확히 알 수 없었다. 책상 위에 팔꿈치를 올리고 이마를 짚었다. 자정이 넘었을 때 미숙이 안방으로 들어갔다. 불을 켜지 않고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눈을 감았다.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이 어두웠다. 서재에는 아직 불이 켜져 있었다. 문틈으로 빛이 들어오는 게 느껴졌다. 미숙은 알고 있었다. 오늘 밤 이 거리가 처음 생긴 게 아니라는 걸. 언제부터였는지 정확히는 모른다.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도 아니었다. 그냥 어느 순간부터 두 사람 사이에 뭔가가 쌓이기 시작했다. 말하지 않은 것들이, 묻지 않은 것들이. 오늘 동훈의 그 말은 그 쌓인 것들 위에 그냥 툭 떨어진 것뿐이었다. 미숙은 눈을 감은 채 가만히 누워 있었다. 잠은 쉽게 오지 않았다. 창밖이 밝아오고 있었다. 준혁이 서재 문을 열었을 때 부엌에 불이 켜져 있었다. 미숙이 싱크대 앞에 서 있었다. 커피포트에서 김이 올라오고 있었다. 두 사람이 같은 공간에서 마주친 건 어젯밤 현관 이후 처음이었다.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준혁이 식탁 쪽으로 걸어갔다. 미숙이 잔 두 개의 커피를 따랐다. 자연스럽게 몸이 움직였다. 오래된 습관이었다. 미숙이 커피잔을 내밀었다. 준혁이 받아들었다. 두 사람 모두 잠을 못 잔 얼굴이었다. 준혁의 눈 아래가 거뭇했다. 미숙도 마찬가지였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밤새 어디에 있었든 잠을 자지 못했다는 건 같았다. 미숙이 먼저 입을 열었다. 당신은 그 말 듣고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조용한 목소리였다. 따지는 게 아니었다. 정말로 묻고 싶었던 것이었다. 준혁은 커피잔을 손에 감싼 채 창밖을 바라봤다. 아파트 사이로 아침 빛이 비스듬히 들어오고 있었다. 한 박자, 두 박자. 침묵이 길어졌다. 미숙이 그 침묵을 기다렸다. 대답이 오기를 바라면서 동시에 두려워하면서 대답은 오지 않았다. 미숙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래도 시선을 내리지 않았다. 나는 무서웠어요. 준혁이 창밖을 보던 채로 있었다.
그 말이 아니라 당신 표정이. 그 말에 준혁이 처음으로 미숙을 바라봤다. 고개를 돌렸다. 미숙의 얼굴을 똑바로 봤다. 잠깐 뭔가를 말하려다 멈추는 표정이었다. 미숙이 계속했다. 아무렇지 않은 건지 너무 아파서 굳은 건지 그게 안 보였어요. 당신 얼굴이 그렇게 낯설었던 게 오랜만이 아닌 것 같아서. 준혁이 천천히 커피잔을 식탁에 내려놓았다. 나도 몰랐어. 목소리가 낮았다. 잠긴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보이는지, 동훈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이처럼 보이는지. 말을 끊었다. 그 뒤에 더 하려다가 멈췄다. 서운함이라는 게 말로 꺼내는 순간 모양이 달라진다는 걸 준혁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이미 꺼내기 시작한 것들이었다. 오래된 것들이었다. 언제부터 쌓였는지도 모를 것들이. 미숙이 입술을 깨물었다. 울지 않으려는 것이었다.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울고 싶지 않았다. 울면 이 대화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았다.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혼잣말 같았다. 준혁에게 묻는 것이기도 했다. 준혁은 대답하지 못했다. 언제부터냐고. 그게 정말 어려운 질문이었다. 싸운 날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어느 날 갑자기 멀어진 것도 아니었다. 그냥 어느 순간부터 서로에게 하지 않는 말들이 늘어났다. 묻지 않고 넘어가는 것들이 늘었다. 그게 배려인 줄 알았는데 쌓이고 나니 거리였다. 준혁이 먼저 식탁 의자를 당겨 앉았다. 미숙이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그 옆자리에 앉았다. 나란히였다. 마주보는 게 아니라. 커피가 식어가고 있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잔을 들었다. 한 모금씩 마셨다. 싸운 것도 아니었다. 그렇다고 화해한 것도 아니었다. 울지도 않았고 서로를 다독이지도 않았다. 그냥 나란히 앉아 식어가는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창밖으로 아침이 완전히 밝아 있었다. 처음으로 두 사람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었다. 오후의 서재는 조용했다. 준혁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휴대폰을 손에 들고 연락처 한 곳을 오래 들여다보고 있었다. 동훈. 이십 년 넘게 저장된 번호였다. 이름 옆에 별표도 없고 메모도 없다. 그냥 이름뿐이었다. 전화를 걸어야 할 이유와 걸지 않아도 될 이유가 번갈아 들었다. 어제 일을 그냥 넘기면 편했다. 동훈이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술자리 농담이라고.
그렇게 덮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준혁은 통화 버튼을 눌렀다. 신호가 두 번 갔다. 어, 준혁아. 동훈의 목소리가 조금 어색했다. 평소보다 가볍게 웃으려는 게 느껴졌다. 어제 내가 좀 심했지? 술이 과했나 봐. 뭐 그냥. 동훈아. 준혁이 끊었다. 말투가 조용했다. 그러나 분명했다. 다음엔 없어. 그건 농담이 안 돼. 전화기 너머가 잠잠해졌다. 동훈이 뭔가를 말하려다 멈추는 것 같았다. 자기 나름의 변명이 있었을 수도 있었다. 진짜 농담이었다고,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냐고. 그런 말들이 목 어딘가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간 것 같았다. 긴 침묵이었다. 알았어. 그게 다였다. 준혁도 더 말하지 않았다. 길게 끌 필요가 없었다. 하고 싶은 말은 이미 했다. 통화가 끊겼다. 준혁이 휴대폰을 책상 위에 내려놓았다. 무겁지도 홀가분하지도 않은 기분이었다. 그냥 해야 할 것을 한 것뿐이었다. 같은 시각 미숙의 휴대폰이 진동했다. 영희였다. 미숙 씨, 우리 밥 한번 먹어요. 사과라는 단어가 없었다. 어제 일에 대한 언급도 없었다. 그냥 그 한 문장이었다. 미숙은 화면을 꺼지도록 내버려뒀다가 다시 켰다. 문자를 한 번 더 읽었다. 영희라는 사람이 이런 방식으로 말을 건넨다는 걸 미숙은 알고 있었다. 설명하지 않고 그냥 옆에 있겠다는 식으로. 미숙이 답장을 썼다. 그래요. 두 글자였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저녁이 됐다. 미숙이 간단하게 저녁을 차렸다. 국 하나, 반찬 두 가지. 특별하지 않은 상이었다. 준혁이 서재에서 나왔다. 함께 밥을 먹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그래도 어젯밤과는 달랐다. 같은 식탁에 앉아 같은 밥을 먹는다는 것이 어제는 무거웠는데 오늘은 그냥 저녁이었다. 설거지를 마치고 미숙이 거실 소파에 앉았다. 준혁이 잠시 후 나와서 그 옆에 앉았다. 텔레비전을 켰다. 어떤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다. 두 사람 다 화면을 보고 있었지만 무슨 내용인지는 들어오지 않았다. 한참이 지났다. 준혁이 손을 뻗었다. 소파 위에 놓인 미숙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가만히 얹었다. 말은 없었다. 갑작스럽지도 않았다. 그냥 조용히 손이 거기 있었다. 미숙은 손을 빼지 않았다. 텔레비전 소리가 낮게 흘렀다.
두 사람의 손이 소파 위에 그대로 있었다. 완벽하게 이해하는 사이가 아니어도 괜찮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부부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견디는 사이가 아니라 흔들리고도 무너질 것 같다가도 결국 서로의 곁에 남기를 선택하는 사이인지도 모릅니다. 어젯밤의 침묵도, 오늘 아침의 말도, 오후의 전화 한 통도 그 모든 것이 결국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아직 여기 있다고.